야, 그래가지고 약간 팬클럽처럼 이렇게 딱 입고 오셔.
제 H.O.T 팬이었거든요.
오.
여기 장소 어디라고? 콘서트장에는 누가 있습니까? 아, 가수. 너희들이 하도 안 도와주니까 내가 이분 모셨어.
진짜?
내 여보를 찾기 위해서 이분이 오셨습니다. 가수분 나와주세요.
와, 대박이다.
네, 안녕하세요. 가수 테이입니다. 반갑습니다.
아,
네.
나와준 김에 오빠 여보를 만날 수 있게 좀 이렇게 좀 도와주세요.
쉽지 않은 일인데.
아, 진짜로 약간 내가 나의 문제점이 뭔지 좀 알려줘봐.
내가 볼 때는 국주가 굉장히 사랑스럽지만 분위기를 잘 못 잡는 것 같아.
아, 감사합니다. 분위기?
연애는 약간 분위기를 잘 잡아야지 일단 시작인데.
얘네가 이상한 거 맨날 놀리니까 분위기가 잡히냐고.
그래서 즉석으로 여기 계시니까 예, 즉석에 있는 분들로 해서 제가
와, 이런 거 배워야 돼. 이런 거 배워야 돼. 아.
이제야 나 태어나 그 이유를
알
것만 같아.
소름 돋아, 소름.
그대를 만나 죽도록 사랑하는 게 누군가 주신 나의 행복이죠.
얘들아, 분위기 잡혔네. 이런 것도 모르고 이런 것도 모르고 갔다 와 갔다 와 갔다 와 갔다 와 이러고 내가 앞에 있으니까 왜 뭔데 이러고 있어.
그것도 모르고.
어? 아니, 솔직히 저는 마음이 없는데 오빠가 저한테 마음이 있을 수도 있어. 왜냐면 이틀 전에 얘기했는데 연예인이 갑자기 스케줄 온다고? 아, 그건 아니거든. 아니에요?
아, 사람 좋은 걸 이렇게 오해받네요.
아, 그럼 저희가 심박수를 체크하는 기계가 있거든요. 제가 오빠 앞에서 춤을 췄는데 심박수가 떨어진다. 오케이, 그럼 우리 의리 그냥 여기서 관객 중에서 여보를 찾고, 아니다, 심박수가 올라간다. 그러면 이거는 그냥 끝이야. 이건 인정하고 기사 써야 돼. 이국주 테이 집 드나든다. 뭐 하고 여러분들은 그냥 거기서 행복하세요 외치면서 끝낼게요. 오케이? 아, 오케이 오케이.
와, 오케이.
자신 있어요, 오빠?
자신 있죠.
자신 있어요?
아, 국주는 동생이지.
진짜 좋은 오빠 잃기 싫다. 오빠 잘 버텨줬으면 좋겠다. 음악 주세요.
와!
119다 119. 야, 쭉 올라가네.
와!
야, 죽어. 그만.
여기만 올라가.
이러다 다 죽어.
야, 잠깐만.
와.
잠깐만.
130.
이 정도면 테이 오빠 나 좋아하는 것 같은데? 여러분.